자, 여러분 드디어 약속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탐험선에 모인 신입대원 친구들 모두 바다로 떠날 준비 되셨나요? 좋아요. 그럼 한쪽 손을 높이 들어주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출발이라고 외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어? 잠깐! 아니 그런데 이 탐험선을 조종하려면 바나클 대장이 있어야 돼요. 혹시 우리 신입대원 친구들은 바나클 대장 봤어요? 어디에서 봤어요? TV에서 봤어요. <laughs> 저는 유튜브로 봤어요. 근데 바나클 대장이 우리랑 탐험을 함께 하기로 했거든요. 바나클 대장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바나클 대장을 불러볼까요? 바나클 대장! 바닷속에 있나?
신입대원 친구들 안녕!
어?
나는 바다탐험대 바나클 대장이야.
신입대원 친구들 저기를 보세요. 드디어 바나클 대장과 콰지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우리는 반갑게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네볼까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런데 바나클 대장 왜 이제서야 나타났어요? 저랑 신입대원 친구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설마 바나클 대장은 우리가 안 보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콰지와 나도 우리 신입대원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정말요?
옥토넛 탐험대와 함께 바다로 떠날 준비는 됐겠지?
당연하죠.
신입대원 친구들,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바다탐험대 출발! 이라고 외쳐. 알겠지?
알겠어요?
하나, 둘, 셋! 바다탐험대 출발!
바다탐험대 출발! 우와! 드디어 우리 탐험선이 깊은 바닷속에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정말 멋진 탐험이 되겠죠?
자, 친구들, 우리 탐험선은 지금 수심 30m 지점에 위치해 있어.
30m?
이곳에는 아주 작은 물고기들이 떼를 지어 다니고 있지. 이 물고기의 이름은 바로 정어리야.
정말이네요. 신입대원 친구들, 우리 눈앞에 있는 이 작은 물고기 이름을 바나클 대장이 뭐라고 하던가요? 맞아요. 우리 눈앞에는 정어리 떼가 있습니다. 정어리는 바닷속에서 맛있는 플랑크톤을 먹으며 산대요. 오잉? 이게 무슨 소리지? 신입대원 친구들 혹시 배고픈가요? 아니라고요? 아니, 그럼 대체 누구 뱃속에서 나는 소리야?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정어리요.
정어리요. 우리 너무 배고파요.
우리 너무 배고파요.
아, 정어리 너희들이 배가 고프구나. 바나클 대장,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걱정 마! 내가 직접 바다로 나가서 정어리들에게 먹이를 나눠주고 올게.
그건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이제 바다로 나간다! 신입대원 친구들, 다녀올게!
신입대원 친구들, 바다로 나가는 바나클 대장과 콰지에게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네주세요. 바나클 대장, 어서 배고픈 정어리에게 맛있는 플랑크톤을 나눠주세요. 자, 과연 바나클 대장은 배고픈 정어리들을 위해 맛있는 먹이를 줄 수 있을까요? 고마워요.
여긴 바나클 대장이다.
어?
신입대원 친구들, 혹시 우리가 보이나?
안 보여요, 바나클 대장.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시 한 번 더 바나클 대장을 불러볼까요? 바나클 대장! 어서 나와요, 바나클 대장! 우와! 여러분, 멋지게 물속으로 등장한 바나클 대장과 말썽꾸러기 콰지에게 박수! 아, 그런데 만화보다 머리가 작아진 건 기분 탓일 거예요. 바나클 대장, 어서 배고픈 정어리에게 맛있는 플랑크톤을 나눠줘야죠. 자, 바나클 대장이 플랑크톤을 가득 뿌리자 정어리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가만, 가만. 정어리는 왜 이렇게 서로 떼를 지어서 다니는 거예요?
그건 말이지, 몸집이 커다란 포식자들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서로 똘똘 뭉쳐서 거대한 공 모양을 만들어 이것을 정어리 피시볼이라고 하지.
아하, 그렇구나. 아, 그런데 콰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정어리들이 다 도망간다니까. 저 말썽꾸러기를 어쩌면 좋아요. 못 살아 진짜. 아, 그만 좀 해, 콰지. 어잉? 이게 무슨 일이죠? 뭔가 위험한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바나클 대장, 콰지!
여기는 바다 대장이다. 지금 거친 바다조류가 우리를 덮치고 있다.
신입대원 친구들, 큰일 났어요. 갑작스러운 바다 조류 때문에 바나클 대장과 콰지가 그만 휩쓸리고 말았어요. 아, 옆에 숨은 게 보이더라도 못 보신 척을 해주셔야 돼요. 아, 최선을 다해 숨었는데 먹고 살기 쉽지 않네요. 아, 다 보여 이것들아. 여러분, 이럴 땐 우리가요, 이 옥토 경보를 울려서 바나클 대장과 콰지를 구해줘야 돼요. 혹시 용감한 신입대원 친구가 우리 친구들 미안해요. 이 버튼이 만 18세 이상에게만 가능을 해서요. 어른 친구가 도와주셔야 돼요. 어른 친구. 네, 난 만 18세 이상 어른이다. 손 들어주세요. 어머, 우리 여성 어른 친구 박수로 모셔볼게요. 어른 친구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친구랑 같이 나오셔도 돼요. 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누르시기 전에 전방에 뿌잉뿌잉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같이 오신 분들 영상을 찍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시작하면 하나 둘 셋을 외쳐주세요. 자, 뿌잉뿌잉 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친구. 아우, 잘했어요. 드디어 홍포경보가 울렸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바나클 대장, 콰지 괜찮아요? 헉, 바나클 대장이다.
여기는 바나클 대장이다. <laughs> 신입대원들은 내 목소리가 들리나?
들려요, 바나클 대장. 괜찮아요? 콰지 어디 다친 데 없는 거야?
콰지와 나는 괜찮아. 그보다 서둘러서 탐험선으로 돌아가야겠어. 더 큰 바다 폭풍이 오기 전에 말이야.
빨리 돌아오세요. 이게 무슨 소리지? 저기 보세요.
엄마, 어디 있어요?
신입대원 친구들, 저기 아기 흰동가리가 울고 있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아기 흰동가리예요. 아기 흰동가리야, 대체 왜 울고 있는 거야? 어서 와서 말해봐.
<laughs> 엄마랑 같이 바다 구경을 나왔는데 커다란 폭풍에 휩쓸려 그만 엄마를 놓쳐버렸어. <laughs>
아유, 저런. 조금 전에 있었던 커다란 바다 조류 때문에 아기 흰동가리는 엄마를 잃어버리고 말았대요. 바나클 대장, 이럴 땐 어쩌면 좋죠?
걱정 마. 콰지와 내가 아기 흰 동가리의 엄마를 찾아볼게.
좋아요.
신입대원 친구들, 혹시 엄마 흰 동가리가 보인다면 나에게 알려줘.
신입대원 친구들, 지금부터 아기를 애타게 찾고 있는 엄마 흰동가리를 찾아볼게요. 자, 엄마 흰동가리의 특징은 지느러미가 엄청 길대요. 아니, 도대체 엄마 흰동가리는 어디서 보라는 거야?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보세요. 엄마 흰동가리가 맞는 것 같은데. 엄마 흰동가리 이쪽이에요, 이쪽. 아니, 왜 아기를 못 찾는 거예요? 저기 정어리가 너무 많아서 아기를 찾을 수 없다고요? 친구들, 아기가 덩치가 저렇게 큰데 정어리떼에 가려서 아기를 찾을 수가 없대요. 그렇다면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이 많은 정어리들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면 엄마가 아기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정어리를 유인하려면 먹이가 필요합니다. 그 먹이의 이름이 뭐였죠?
맞아요. 플랑크톤! 바나클 대장, 지금 가지고 있는 플랑크톤으로 이 많은 정어리들을 옆으로 옮겨주세요.
아, 그래. 내가 정어리들을 먹이로 유인할게.
좋아요.
아지? 정어리들이 움직이면 엄마 흰동가리에게 아기를 데려다줘.
바나클 대장과 커지가 멋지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바나클 대장, 조금만 더 힘내요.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힘내라! 힘내라! 어? 엄마 흰동가리, 이제 아기가 보이나요? 우와! 신입대원 친구들 박수! 마침내 헤어졌던 엄마와 아기가 다시 만났습니다. 서로 떨어져 있던 시간만큼 보고팠던 엄마와 아기는 다시 만나 기뻐하고 있어요. 하나가 된 흰동가리 모녀에게 손을 흔들어 볼까요? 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이에요. 엄마 흰동가리는 더 이상 아기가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멋진 헤엄 실력을 가르쳐주기로 했답니다. 앞으로는 넓은 바다를 마음껏 헤엄칠 아기 흰동가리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아기 흰동가리야, 이제 커다란 폭풍이 와도 널 해치지 못할 거야. 바나클 대장, 엄마와 아기가 다시 만났으니 오늘도 임무 완수인가요?
옥토넛 탐험대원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아기 흰동가리를 무사히 엄마의 품으로 보내주었어. 오늘도 임무 완수! 이제 우리 탐험선으로 돌아간다.
완수!
이상 통신 끝!
자, 오늘도 우리 신입대원 친구들 덕분에 무사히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모두들 서로에게 잘했다고 박수! 자, 마지막으로 흰동가리 모녀에게 작별 인사를 건네볼까요? 안녕! 짜자잔! 아기 흰동가리야, 이제 엄마 손 놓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야 돼. 조심히 돌아가요. 안녕! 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이에요. 자, 이것으로 옥토넛